안녕하세요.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입니다. 오늘은 치아가 하나도 없으신 분들, 완전 무치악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치아가 하나도 없으신 분들 임플란트 치료, 보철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버덴쳐는 틀니에 좀 더 가까운 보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틀니처럼 꼈다 뺐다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임플란트의 역할은 틀니가 덜 빠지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overdenture라고 보시면 되시고, 디지털 풀 아치는 적은 개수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튼튼한 구조물, 쇠 구조물 같은 것을 만든 다음에 거기에 틀니와 비슷한 단단한 재료를 완전히 붙이는, 그러니까 꼈다 뺐다 하는 장치는 아니죠. 그렇게 몇 개의 소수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전체 악궁의 보철물을 지지하는, 전체 임플란트에 좀 더 가까운 그런 보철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틀니가 있고 전체 임플란트가 있는데 틀니에 좀 더 가까운 보철물이 overdenture고, 그 다음에 전체 임플란트에 좀 더 가까운 보철물이 디지털 풀 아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틀니를 영어로 하면 denture라고 합니다. 근데 overdenture는 그 over가 무엇이 올려져 있다는 뜻이냐면 임플란트 overdenture를 줄여서 그냥 overdenture라고 많이 일컫는데요. 그래서 틀니는 임플란트가 개재되지 않고 잇몸 위에 그냥 틀니를 사용하는 거고요. 그 틀니가 덜 빠지게 임플란트를 넣어서 임플란트에 어떤 특수한 장치 같은 거, 단추 같은 걸 달아서 틀니가 덜 탈락되도록 하는 것을 overdenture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overdenture는 기본적으로 틀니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overdenture에서는 씹는 힘은 잇몸이 받습니다. 임플란트가 받는 건 아니고요. 임플란트의 역할은 틀니가 빠져나가는 것을 방지하기만 하기 때문에 잇몸이 눌리거나 아픈 증상이 생길 수가 있죠. 틀니를 쓰시면 잇몸이 눌리는 것처럼 overdenture도 잇몸이 그 씹는 힘을 지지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잇몸이 틀니처럼 눌리거나 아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verdenture를 권유드리는 경우는 틀니를 너무 오래 쓰셔서 잇몸이나 잇몸뼈가 많이 없어진 분들은 사실 임플란트를 여러 개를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런 경우엔 임플란트를 최소한으로 넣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틀니를 사용하듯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다른 장점은 임플란트를 여러 개 넣는 것보다 임플란트를 적게 넣기 때문에 비용이 좀 더 저렴하게 나오는 장점이 있습니다.
Overdenture의 실제 사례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틀니를 오래 사용하셔서 보시는 것처럼 잇몸이 많이 높고 잇몸뼈도 거의 없는 상태에서는 이제 임플란트를 여러 개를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뼈가 남아있는 몇 군데에다가 임플란트를 2개 또는 4개를 이제 장착을 한 다음에 단추 형태로 된 장치를 달아서 틀니 내부에도 그 단추에 맞물릴 수 있는 장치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두 개를 딱 결합해서 틀니가 덜 빠지도록 장착을 한 사례입니다. 이가 하나도 없는 경우에 고정식으로 임플란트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고정식으로 하게 되면은 임플란트가 적게는 10개, 많게는 12개 정도 임플란트가 들어가야 되고, 잇몸뼈가 튼튼하고 잇몸이 튼튼해야 고정식으로 전체 임플란트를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군데군데 잇몸뼈가 많이 파괴가 돼 있고 잇몸이 쭈그러들어서 모양을 적절하게 만들기가 어려운 경우에 디지털 풀아치 그런 임플란트를 추천을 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래 전체 임플란트의 장점은 임플란트가 여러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힘을 받기가 좋고 전체 악궁을 다 재현을 하기 때문에 환자분께서 느끼는 편안함이 가장 좋습니다. 디지털 풀아치는 그거에 반해서 임플란트 개수가 좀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 임플란트에 비해서 저작력이 세신 분들은 사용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고요. 또 임플란트의 위치가 약간 제한이 되기 때문에 전체 악궁을 다 재현하지 못하고 전체 악궁을 약간 줄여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어금니 뒤까지 다 이를 넣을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요 앞쪽 작은 어금니 정도까지 치아를 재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씹는 면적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전체 임플란트에 비해서 씹는 효율이 좀 떨어진다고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임플란트에 대해서 디지털 풀아치 임플란트의 장점은 이제 비용이 좀 더 적게 들어가겠죠. 임플란트 개수가 좀 줄어드니까. 그리고 이제 잇몸 모양을 약간 더 재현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약간 더 보기가 좋게 심미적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오시게 되면 저희가 CT를 찍고 그 다음에 구강 내 스캔을 해서 잇몸 상태랑 잇몸뼈 상태를 면밀히 관찰을 하게 됩니다. 치아가 하나도 없으시기 때문에 위턱이랑 아래턱의 위치관계가 확실하지가 않은데요. 그것을 컴퓨터상에서 정확하게 재현을 해서 이분한테는 어느 정도의 공간이 필요하고 어느 위치에 임플란트가 들어가야 되고 또 잇몸을 얼마만큼 재현을 시켜드려야 되겠다라는 계획을 미리 세운 다음에 전체 임플란트를 하실지 디지털 풀아치 임플란트를 하실지 결정을 하게 되고요. 디지털 풀아치 임플란트로 결정이 되면 미리 컴퓨터상에서 그래픽을 이용해서 전체 보철물이 어떤 식으로 재현이 될지를 구성을 해봅니다.
그런 구성된 상태를 가지고 저희가 임플란트 위치를 결정을 하게 되죠. 그러면 임플란트 위치를 그대로 따와서 구강 내에 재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내비게이션 임플란트라는 기법이 들어가고요. 그 컴퓨터상에서 결정된 임플란트의 위치를 정확한 장치를 통해서 수술할 때 환자분 턱뼈의 정확한 위치에 그대로 내비게이션 기법을 이용해서 옮겨서 심게 되고요. 그 심게 된 경우에 따라서는 튼튼하게 장착이 된 경우엔 당일날 임시 치아, 임시 틀니를 장착을 하실 수가 있고, 그 상태에서 임플란트와 뼈랑 붙을 때까지 짧으면 2개월, 길면 한 4, 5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최종적인 보철물을 장착을 하게 되면 치료 과정이 끝나게 됩니다. 디지털 풀아치 케이스에 대해서 사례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구강 내 상태, 그러니까 위턱이랑 아래턱 위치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를 면밀히 관찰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치아가 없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위턱 아래턱이 어느 정도 닫히는지 또 어느 정도 벌려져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가 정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의 평소 습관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해부학적 구조물이나 그런 표시할 수 있는 인자를 통해서 그 위턱 아래턱의 위치를 정확하게 재현을 한 다음에 이것을 여러 가지 디지털 기법을 이용해서 컴퓨터로 그대로 모델을 옮기게 되죠. 그 옮기게 된 그 상태에서 미리 디지털 상에서 모의 수술을 통해서 임플란트 위치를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위치가 이렇게 결정이 된 다음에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임플란트에 바로 임시 보철물을 장착을 하게 되고요. 물론 이 임시 보철물을 이용해서 식사를 당연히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상태에서 잇몸이랑 임플란트가 아물 때까지 기다렸다가 몇 개월 후에 최종적인 보철물을 장착하게 됩니다. 원래 전체 임플란트를 하실 때 평균 10개 정도 임플란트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줄여서 4개에서 6개 임플란트를 심었는데 전체 악궁을 재현을 한다고 말씀을 드리면 이게 힘을 잘 받을 수가 있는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치아가 전부가 없으신 분들은 대부분 연령이 좀 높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작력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턱 근육이 좀 위축이 돼 있고 저작력이 약하신 분들은 사실 그렇게 임플란트를 줄여서 전체 악궁을 재현을 해도 이게 부서지거나 하는 일이 거의 없고요. 드물게 이제 젊으신 분인데 치아가 다 없어서 그 저작력이 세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제한적으로 디지털 풀아치를 권유드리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연령이 좀 있으신 노인분들은 틀니를 고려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풀아치를 이용을 하셔도 저작력에 크게 이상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완전 무치악, 그러니까 치아가 하나도 없는 분들의 보철 치료에 대해서 몇 가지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도 실제 이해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이런 치료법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신 경우에는 치과로 문의를 주시고 상담을 한번 오시면 저희가 실제 사례나 여러 가지 모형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한번 시간 되실 때 상담 받아보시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